돌아가셨다 살아났잖아요. 그분도. 7년을 더 살다 돌아가셨어요. 저승 갔다 오셔서. 우리 여기 우리 오늘 오셨을지 몰라. 열심히 나오는 보살님. 참 착한 보살님. 7년을 더 살다 돌아가셨어요. 아, 스님. 너무너무 많은 사람이 있는데 내가 본 장면과 똑같더라고요. 다 길 찾아가고 다 그냥 대기 상태였었어요. 자기도 거기 끼어있다가 살아난 거예요. 할 일이 많다. 할 일이 많다. 일심행보살 신랑 강거사도 똑같이. 죽음 저편의 세계가 그렇게 허랑방탕한 세계가 아니에요. 영혼의 성장을 바탕으로 한 철두철미한 등급이 매겨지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말 여러분의 영혼의 성장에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진지해져야 됩니다. 그냥 매일매일 그냥 먹고 살기 바쁘다고 그냥 허랑방탕하게 그냥 살아가실 이유가 전혀 없어요. 정말 중요한 것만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이 사바세계에서 텔레파시라고 하는 거 있죠? 이 땅을 딱 등지시게 되면 여러분이 만나고 싶은 분들은 대충 다 만날 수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왜냐하면 생각으로 다 통하는 세계이기 때문에 만나고 싶은 사람은 다 만날 수 있어요. 정말 그 사람이 영격이 높아져가지고 내가 도저히 통하지 않는 사람일 경우에는 모르겠지만 경전에 보면 만나고 싶은 사람은 다 만나게 돼 있습니다. 그랬다가 영격에 따라 다 흩어져 가기도 하고 업이 다르니까 아쉽지만 또 뭐라 인정을 하고 흩어져 가야 됩니다. 사바세계 만나는 동안 친근하게 살았던 사람, 저승 가면 꼭 봐야지 했던 사람들은 만날 수 있습니다. 근데 얼마 지내다 보면 업이 다르니까 여기는 그냥 뭐 참고 견디며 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거긴 여기보다 전혀 다른 차원이기 때문에 업 따라 다 흩어져 갑니다. 아쉬움에 전부 다 업에 따른 그룹이 달라요. 여러분 꼭 제가 오늘 말씀드렸는데 이 텔레파시라거나 생각이라거나 이런 게 전부 다 그러니까 뭐죠? 부처님께서 생각도 함부로 하지 말라죠. 그러니까 생각도 함부로 하지 말 것이며 기본적으로 항상 생각할 걸 뭐라 했어요? 화엄에 나오면 육념심이라 그랬잖아요.
뭐랬죠? 신심, 염심, 육념심, 염불, 염법, 염승, 염계, 염시, 염천. 이게 우리가 생각을 일으키는 6가지 가장 중심 사상이 돼야 됩니다. 항상 부처님 생각하고 법을 생각하고 스님들 생각하고 염계, 항상 계를 잘 지키걸 생각하고 남에게 베풀고 펼칠 걸 생각하고 하늘, 이 허공이 정말 무섭고 두려운 세계라는 걸 생각하라는 거예요. 생각이 아주 기본적인 육원칙입니다. 육념심. 말도 우리가 십악업, 십선업이네. 십악업, 십선업 있죠. 말과 생각과 행동을 정말 고즈넉히 닦아가는 것을 뭐라죠? 우리 영혼의 성장을 위해서는 정말 정말 필요한 거고요. 절실한 거고요. 여러분이 정말 타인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타인을 괴롭게 한 행동에 대해서 후회한다고 해가지고 무죄가 되진 않습니다. 내가 남을 아프게 했어. 정말 정말 진정한 참회가 아니라면 무죄가 되진 않죠. 업이 따릅니다. 그 나의 말과 생각과 행동을 항상 뭐라? 법에 입각한, 세속에서 법 따라 살라고 그러잖아요. 부처님 법은 영혼의 나라의 법칙이에요. 아까 말씀했죠? 이른바 말하면 재물보시, 법보시, 무예보시. 물질적으로 많은 사람이 이바지하고 법을 연마해서 나의 마음도 아름답게 하고 주변 사람들의 마음도 아름답게 하고, 기도를 열심히 해가지고 당장 기도를 하게 되면 나와 영격이 같은 사람들이 옹호를 받게 될 거 아니에요. 내 마음에 평화롭고 부처님의 가호를 받습니다. 그걸 가피력이라고 그러죠. 여러분이 정진하면 할수록 그렇잖아요. 북도 두들겨 소리가 나잖아요. 기도를 해야 애기도 울어야지 엄마가 울어야지 엄마가 젖주잖아요. 기도를 해야 뭐라? 영혼의 세계하고 뭔가 아니 이게 매치가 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고 힘이 흘러들어오고. 꼭 말씀드리겠는데 여러분들은 정말 영혼의 성장에 대해서 진지하게 관심을 가셔야 돼요. 언젠간 터미널에 가서 여러분이 어느 길로 갈지 대기하고 있을 때 그 길이 정말로 악도일 경우는 어떻게 하시겠어요? 악도로 걸어 들어갈 때, 걸어 들어가야만 된다고 안내를 받을 때, 인천공항에 있으면요, 미국 가는 메토, 뭐 칼, 메토기 몇 번 탑승구에서 탑승하십시오 이렇게 나오잖아요. 비행기 타고 가는 거 아니에요. 그 탑승구 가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영혼들의 그 광활한 대기소에 있다가 여러분이 업따라서 어느 길로 가야만 된다고 할 때 어떻게 하겠어요? 꼼짝을 할 수가 없어요. 그걸 타야지. 여러분이 이 땅을 등질 때 여러분들의 차표를 지금 끊는 거예요. 어느 곳으로 가는 비행기표를 지금 공덕을 바탕으로 해서 비행기표를 마련하고 있는 거라고. 항상 자신의 영혼이 어느 정도의 등급이 되는가 하는 걸 진지하게 고려하시면서 열심히 정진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마치겠습니다. 제 말씀 드리겠습니다.